시작 온도를 예를 들어 92도로 맞추고 싶어. 근데 후미에 나올 수 있는 부정적인 맛들을 추출 안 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온도를 낮춰서 끝내게 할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스타입니다. 오늘은 란실리오 RS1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여러분들께 장단점까지 말씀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코디아와 함께하는 광고 영상입니다. 먼저 란실리오는 아마 많은 분들이 실비아나 이런 가정용 머신 쪽의 에스프레소 머신 브랜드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상업용 머신도 예전부터 꾸준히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많은 카페들에서도 란실리오 브랜드를 쓰고 있는 곳을 심심치 않게 확인하실 수 있죠. RS1은 란실리오 그룹에서 개발한 가장 하이엔드 에스프레소 머신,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를 위한 에스프레소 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난 WOC 때였죠. 부산에서 란실리오 그룹의 본사 엔지니어들이 세미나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 세미나도 참석을 하고 그 현장에서 이 RS1을 어떤 생각을 가지고 개발했는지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핵심부터 말씀드리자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향점은 바로 온도 프로파일링입니다. 추출하는 중간에 온도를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다는 게 이 머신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 이 머신에 대해서 간단히 스펙을 설명을 드리면 보일러는 11리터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각각 마이크로 보일러가 그룹 헤드마다 하나씩 달려 있어요. 150ml 정도 되고요. 기본적으로 모두 터치스크린에 디지털 인터페이스를, 그리고 pre-infusion과 본추출, post-infusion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full touch steam wand가 적용되어 있고요. 스팀 압력을 바리스타가 원하는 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간단한 설명을 드리고요. 제가 추출을 하면서 더 중요한 기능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뭐니뭐니 해도 온도 프로파일링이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저도 이거 테스트 해보면서 그게 가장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시면 그룹 헤드 쪽에는 모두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하고 있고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는 화이트인데 화이트, 블랙, 그리고 실버 세 가지 컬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신의 높이는 높지 않습니다. 란실리오 본사에서 스페셜티는 고객과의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부러 머신의 높이를 많이 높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룹마다 추출 현황을 살펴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추출 버튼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설정할 수 있는 왼쪽 버튼 하나와 오른쪽 버튼 하나, 이 두 가지고요. 가운데 버튼은 플러싱 해주는 버튼입니다. 이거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smart flushing으로도 바꿀 수 있는데요. smart flush를 켜면은 얘가 자동으로 초를 설정을 해줘요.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플러싱을 조금 적게 해줘도 되면은 초가 줄어들고요. 머신을 많이 사용하지 않다가 온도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아, 플러싱을 하면서 온도도 좀 올려야겠다 라고 판단을 하면은 이 초가 늘어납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머신에서 어느 정도 플러싱을 해줘야 추출의 일관성을 지킬 수 있겠다를 판단해서 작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머신은 pre-infusion과 post-infusion이 있습니다. Pre-infusion은 말 그대로 일관된 추출을 위해서 커피 맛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본 추출의 압력이 아닌 좀 더 낮은 압력으로 커피를 먼저 적셔주는 행위를 pre-infusion이라고 하는데요. 란실리오 RS1의 pre-infusion 방식은 펌프가 돌지 않고 수압으로 보내주는 방식입니다. 수돗물을 틀 때 압력이 있듯이 머신에도 기본 압력이 있거든요. 2에서 3바 정도로 그냥 물을 흘려주는 거예요. 이거는 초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Pre 버튼이거든요. 그 다음에 풀, 그러니까 본 추출이죠. 9바의 압력. 그리고 본 추출에서 압력을 낮춘 다음에 다시 수압으로 미루는 post pre-infusion이 기본 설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건 당연히 높이거나 낮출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온도입니다. 유일하게 이 란실리오 RS1만 가지고 있는 게 온도 프로파일링을 실시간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 입니다. 다른 머신은 에스프레소 온도를 뭐 0.1도의 단위, 그리고 혹은 뭐 1도의 단위로 이렇게 바꿀 수 있게 하잖아요. 그게 하이엔드 머신이면 하이엔드 머신일수록 온도를 더 디테일하게 바꿀 수 있게 합니다. 근데 내가 추출을 하는 과정에 온도를 높였다가 내린다거나 내렸다가 올리는 설정은 불가능합니다. 근데 RS1은 그걸 가능하게 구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시작 온도와 끝 온도를 정할 수 있습니다. 온도가 실시간으로 프로파일링이 가능한 이유는 그룹 헤드에 들어가는 보일러 쪽에 솔레노이드 밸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솔레노이드 밸브를 통해서 찬물을 유입시켜줘요. 그래서 뜨거운 물과 찬물의 비율을 맞추면서 온도를 실시간으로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시작 온도를 예를 들어 92도로 맞추고 싶어. 근데 후미에 나올 수 있는 부정적인 맛들을 추출 안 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온도를 낮춰서 끝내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실제로 92도에서 추출이 되다가 추출 중간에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언제 온도가 바뀌냐? 딱 추출의 중간부터 바뀝니다. 물 총량을 90ml로 지금 세팅을 해놨잖아요. 그러면 45ml부터 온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건 저희가 갖고 있는 스카이스 포터필터라는 장비인데 온도를 실시간으로 찍어줍니다. 저희가 수차례 테스트했는데 위에 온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것, 그리고 아래 온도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 전부 다 경향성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만약에 내가 92도에서 88도로 온도가 떨어지도록 세팅을 해놨다. 그러면 이게 매 추출마다 동일하게 92도에서 88도로 떨어지냐? 이거는 아니었습니다. 온도가 떨어지는 경향성은 보였는데 그 온도는 1도 정도씩 오차 범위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란실리오 머신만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모든 머신이 갖고 있습니다. 왜냐면 머신이 온도를 맞추는 원리는 온도가 떨어지면 보일러에 열을 가해서 온도를 높여주고요. 온도가 너무 높아지면 보일러를 꺼서 온도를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PID가 미세하게 움직이거든요. 이 PID가 움직이는 구간 자체가 있기 때문에 온도를 92도로 쭉 맞추기는 현실적으로 사실상 모든 머신들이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sensory로 봤을 때도 확실히 차이가 있었고요. 제가 한번 왼쪽 그룹을 세팅을 해볼게요. 셀프 러닝 모드로 들어가면요, 추출을 걸어 놓으면 그 추출을 기억해서 다음 세팅에 자동으로 반영을 해줍니다. 테스트를 위에 활성화를 시키면 내가 설정한 대로 그대로 따라갑니다. 지금은 pre-infusion 6초, 풀 19초, 포스트 5초로 했죠. 첫 번째 버튼을 누르면 자, 지금 6초 동안 펌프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지 않죠? 6초 이후에 본격적으로 압력이 걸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5초 동안 포스트로 내려갔다가 꺼집니다. 그럼 한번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원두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카페에서 많이 쓰시는 중강배전 원두로 진행을 할 거고요. 견과류, 밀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으로 이어지는 풍부한 단맛과 긍정적인 쓴맛이 좋은 커피입니다. 일단 먼저 18g을 담아서 36g을 추출해 볼게요. 지금 총 물량은 66ml로 지정이 됐고요. 근데 요거는 self running이기 때문에 지금 pre-infusion이나 post infusion은 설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9바의 압력으로 바로 민 겁니다. 맛을 한번 봐볼게요. 추출이 잘 됐어요. 라떼나 아메리카노는 이 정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은데 에스프레소로 만약에 제가 먹는다면은 pre-infusion을 전반부에 좀 주고 추출을 하면은 살짝 좀 부드러워질 것 같아요. Pre-infusion을 한 4초 정도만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추출해보겠습니다. 지금 4초간 아까와는 다르게 pre-infusion이 걸렸죠? 그 다음에 지금 본 압력이 걸렸고요. 지금 26초에 한 35g 정도 추출됐습니다. 아까랑 플러스 마이너스 한 2g 정도 차이 났는데 flow meter 기반이다 보니까 오차가 좀 있습니다. 확실히 아까보다 에스프레소가 되게 편안한 톤으로 바뀌었어요. 거친 질감도 좀 많이 내려갔고 고소합니다. 그래서 에스프레소로 마실 때는 확실히 이 세팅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프로파일링을 두 개 다르게 해서 맛을 비교해 볼 건데 18g을 dosing을 해서 추출량을 동일하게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하나는 88도에서 92도, 하나는 92도에서 88도, 두 가지 프로파일링을 각각 추출해서 맛을 비교를 해볼게요. 먼저 88도에서 92도로 올라가는 프로파일링입니다. 이렇게 한 45g 정도가 추출됐고요. 26초 2도에서 88도로 동일하게 44g 나왔고요. 28초에 끝났네요. 맛이 조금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 것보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 게 지금 에스프레소는 훨씬 맛있네요. 아래에서 위로 내려간 거는 약간 밸런스가 무너져 있고 메탈릭한 맛이 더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산미에서 나오는 거친 질감이 크고요. 초반에 충분한 긍정적인 향을 뽑아내지 못하고 후반에 오히려 안 좋을 수 있는 맛을 과도하게 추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추출한 거는 아무래도 높은 온도에서 뒤로 떨어지다 보니까 앞에 충분한 좀 긍정적인 맛들을 잘 밸런스 있게 가져 나오고 뒤에서 나올 수 있는 부정적인 맛을 좀 줄여준 느낌이에요. 이렇게 온도 프로파일링을 할 때 일관성적인 측면에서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온도를 한 온도로 쓰는 것보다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활용한다면은 특별한 커피들 있죠. 세심하게 세팅해야 되는 것들, 그런 커피에는 좀 온도 프로파일링을 적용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데일리로 좀 일관성 있게 계속해서 좀 추출해서 내보내야 되는 커피들 있죠. 그런 것들은 온도 프로파일링을 물론 사용을 해도 되지만 하나의 온도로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 사용하면서 좀 느낀 거는 정말 재밌는 기능이다. 그리고 확실히 이거를 구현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기술적인 노력을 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이 찬물이 들어가는 것과 이렇게 바이패스 시켜주면서 온도를 맞춰주는 거, 그리고 실시간으로 온도를 높여주는 게 꽤나 그래도 일관성 있고 정확도 높게 좀 구현이 되는 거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 WOC 때 세미나에 참석했을 때 여러 가지 자료들을 보여주시면서 에스프레소 추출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온도 프로파일링에 되게 집중했다. 왜냐하면 캐릭터가 다른 원두들을 바리스타가 가장 많은 자유도를 가지고 추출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바리스타가 온도를 좀 더 자유도 있게 조절을 하면서 커피를 추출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확실히 sensory로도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스팀 레버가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위로 올리는 거, 아래로 내리는 거, 아래로 한번 더 내리는 거, 이렇게 3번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팀을 하기 전에, 그리고 혹은 스팀이 끝났을 때 노즐을 청소해 주죠. 그때 준비하는 구간 동안에 이 위에 버튼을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따로 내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바리스타로서는 한 가지 불필요한 동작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1단계, 2단계의 스팀 압력을 설정할 수 있는데 1단계는 50, 2단계는 100 이렇게 해놓으면 1단계는 스팀 압력이 줄어든 게 좀 느껴지시나요? 2단계는 지금 소리만 들어도 훨씬 더 크죠? 이렇게 스팀 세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1단계를 10까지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적게 나오죠. 이런 거는 어떤 데에서 활용할 수가 있냐면, 주입을 해야 될 때 이 스팀 압력이 너무 세버리면은 온도가 굉장히 빨리 오르거든요. 그러면 거품을 되게 미세하게 쪼개놓지 못합니다. 실키한 거품을 만들기가 제한이 있는 거죠. 근데 압력이 너무 약하면은 거품 주입은 잘 되지만 롤링을 확실하게 못 해줘서 거품층과 우유층이 적절하게 혼합이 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팀이 좀 어려울 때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두 단계로 나눠서 변칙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온수 탭이 이쪽에 있습니다. 온수 탭의 버튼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 두 개 다 온도와 양을 다 세팅할 수 있습니다. 이 란실리오 머신 중에 제가 되게 좋았다고 생각하는 기능이 뭐였냐면은 온도 센서에서 실시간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런 머신들이 많이 없거든요. 제가 온수를 틀어볼게요. 계속 내려가는 게 보이시나요? 지금 1.3에서 1.15까지 내려갔죠. 지금 또 1.1까지 내려가요. 이런 식으로 머신 메인 보일러에 있는 물을 계속 끌어다 쓰면은 메인 보일러의 압력이 낮아지고 스팀의 압력도 낮아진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추출 일관성에 도움이 되진 않겠죠. 그리고 란실리오는 실질적으로 이게 좋은 게 이 안에서 실시간의 온도 변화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바리스타가 일관성 있게 추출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많은 머신들이 이 안쪽에 있는 온도는 잘 보여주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룹 헤드에 걸리는 온도까지 보여주기 때문에 참고를 잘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뭐 기타 여러 가지 설정들이 있습니다. 진단을 들어가면은 머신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어떤 부분에 문제가 생겼는지 파악할 수 있도록 작동을 시킬 수 있도록 해놨어요. 문제가 생겼다 그랬을 때 내가 AS한테 전화를 하잖아요. 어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대략적으로 판단을 한 다음에 요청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훨씬 더 편하죠. 그 다음에 유량계 같은 것도 그룹 1 유량계 잘 작동하고 있는지 눌러서 볼 수 있고요. 2 유량계 잘 작동할 수 있는지, 이렇게 유량계를 따로따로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많이 쓰다 보면은 한쪽 유량계가 지글러의 스케일이 끼던지 아니면 flow meter의 스케일이 끼던지 해서 이런 유량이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커피 맛이 달라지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기서 체크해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장점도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하이엔드 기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디자인 자체가 화려하진 않다, 조금은 아쉽다, 부족한 디자인은 아니지만 고객들한테 임팩트를 줄 수 있는 디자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음 버전이 나온다면 디자인만 좀 더 고민을 해서 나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디스플레이의 UI UX였습니다. 일단 폰트가 올드하고요. 적응되면은 괜찮은데 너무 많은 기능들이 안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용성적인 측면에서 UI UX가 좀 더 개선됐으면 좋겠다. 드립 트레이가 낮은 거, 고객과의 대화를 위해서 머신의 높이를 낮추느라고 불가피하게 이렇게 했을 수밖에 없지만 여기다가 저울을 놔두고 이런 자그마한 샷잔 하나 놔두면 딱 맞는 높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컵으로 바로 에스프레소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불가능하다는 거, 그런 정도의 단점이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RS1 에스프레소 머신의 장단점, 기능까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의 환경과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철학에 맞는 머신을 잘 선택하셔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RS1 머신은 코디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 나 이 머신이 좀 궁금하다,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코디아에 연락하시면 아마 쇼룸에 방문하셔서 얼마든지 이 머신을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문의를 하시면 친절히 응대를 해주실 겁니다. 오늘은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저는 진짜 기대를 안 했는데 이런 부가적인 기능을 보면서 바리스타를 위해서 되게 세심한 부분까지 정말 많이 챙겼구나, 그리고 바리스타에게 필요한 기능들을 정말 많이 넣으려고 고민을 많이 했구나가 진짜 많이 느껴졌어요.